장례식장에서 싸운 썰. 큰아버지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있었는데 이틀 밤을 꼬박 샜더니 존나 예민해져 있었는데 앞집에서 손님 많다고 우리 쪽 자리까지 손님 앉힘. 처음엔 잠시 그러라고 했는데 우리도 사람이 많아져서 지금 앉아있는 분들 가시면 우리 손님 안 치겠다 고 통보함. 그랬더니 앞집 상주가 하는 말. 손님 받는 규모도 작은 집안인 것 같은데 같이 좀 쓰자 라고 투덜거림. 그래서 우리도 지금 손님 밀리지 않냐? 원래 우리 자리 찾겠다는데 웬 규모 타령이냐고 했더니 버럭 성질 내며 우리는 오는 손님의 질이 틀려. 상의 질이 틀리다. 이 말이야, 이 지랄. 순간 존나 빡쳐서 나이 60 먹은 상주 새끼한테 이런 시발 상주라는 새끼가 말하는 거 꼬라지 보니까 개새끼 집안이구만. 어디서 질을 찾아 시발놈아 하고 욕함. 앞집 집안 남자 새끼들 우르르 몰려와서 나 패려고 함. 우리 집안 남자들도 내 얘기 듣더니 개빡쳐서 싸움남. 경찰 소환 수순. 다치거나 맞은 사람이 없어서 나하고 앞집 상주 새끼만 파출소 다녀옴. 경찰이 왜 나이 많은 사람에게 먼저 욕했냐고 하길래 자초지종 설명. 나중엔 경찰이 상주할배한테 아니 어르신, 그게 같은 상을 당한 사람한테 할 말입니까? 상주새끼 그래도 지 잘못 모르고 개지랄.